네, 지금 노보리베츠에 도착했습니다. 숙소를 같은 가격인데 밥이 나오는 숙소가 있고 또 같은 가격에 다양한 온천이 있는 숙소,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아직 이게 진짜 고민돼가지고 정하지를 못했습니다. 아직. 가게들이 문을 빨리 닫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그 온천 많은 곳이 온천은 많은데 사람도 많을 거거든요. 제일 유명해서 너무 고민되네. 숙소를 예약해서 들어왔습니다. 그냥 조식, 석식 둘 다 있는 온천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석식이 뭐 가이세키로 나올지 모르겠는데 밑에 드링크 바도 엄청 좀 잘 있는 것 같고, 오면 여기 말차도 뜨끈한 말차도 이렇게 주고. 에? 와, 말차 라떼 이런 거 생각했는데. 뭐 일단 숙소에서 체크인하고 나왔습니다. 이제 여기 노보리베츠 마을을 좀 둘러볼까 합니다. 일단 마을에 오자마자 입구에 도깨비 뺑맹이, 여기 마을 곳곳에 도깨비 형들이 숨어있다는데, 유행님은 온천의 효과로 질병치유? 어디 뿌린지 알아? 저기 질병에서 바로 옆으로 올라오면 애가 시험? 합격 기원? 근데 방금 이 마을에 들어오고 나서부터 여기는 빵구 냄새가 심하게 납니다. 진짜 유황 냄새인가? 그리고 이 노보리베츠는 아까 그 도깨비 상들이 메인이 아니죠. 가장 유명한 데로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제 슬슬 보입니다. 여기저기서 지금 증기가 계속 나오는데, 여기가 아마 활화산이라서 계속 지금 아직도 계속 여러 번 터졌다 말았다 하면서 증기가 나오고 온천수가 나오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일본에서 제일 유명한 온천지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가. 일본 왔으면 또 온천이 있게.
拍不到，拍不起来，拍不起来，拍不起来，拍不起来。
아, 죽인다. 군대 훈련했던 것 같다. 와. 근데 여기는 아무리 아무리 휴대폰으로 찍어봐도 한눈에 안 남깁니다. 진짜 와서 봐야 됩니다. 그냥. 일본 좋겠다. 좀, 와, 존나 미끄러. <laughs> 와, 개미끄럽다. 예, 존나 미끄럽습니다. 너무 미끄러운데? 와, 씨, 아까 여기 오기 전까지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조심조심 오나 이 생각했는데, 아니 막 여자 한 분은 살짝 울먹이면서 이렇게 붙잡고 내려오는 사람도 있었거든요. 그냥 뭐지, 뭐 하는 짓이지 했는데 내가 당하네. 와, 씨. 이거 보니까 확실히 자연은 인간은 자연한테 까불면 안 됩니다, 진짜. 와, 씨. 지금 원래 여기 포토 스팟으로 오면 올라갈 수 있는 다른 길이 있는데, 그게 지금은 다 닫혔다 돼 있어가지고 돌아서 천년 족탕이 있다 해서 그쪽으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 <laughs> 씨, 뭐야? 와, 씨. 뭐고 이거? 와, 이 뿔에 찔리면 진짜 사망이겠다. 로봇 아니겠지? 아니, 관심 좀 달라니까. 아니, 군대에서 고라니 뭐 산속으로 뛰어 들어가고 막 소리 지르는 건 들어봤어도 뭐 호텔 앞에서 씨 풀을 먹고 있노? 너무 아쉬워서 안 되겠다 이거. 갔을라나? 아직 있잖아. 왜 똥 씨발. 아, 다 똥이네, 다 똥. 코코볼. 아, 니 사는 데구나. 아, 제발. 나중에 천년 족탕 가는데 거기서 갑자기 막 온천하고 있으면 기분 좋을 것 같은데. 이제 한 5분 정도만 걸으면 천년 족탕이라는데, 아, 날씨 죽이네요 지금.
입구 찾았습니다. 아, 근데 방금 들어가려는데 차가 소리도 없이 달려와가지고 죽을 뻔했습니다. 와, 이거 분위기 미쳤다 미쳤어. 씨. 들어가면 죽겠는데. 오, 따뜻하다 이거. 말 미쳤다 이거. 와. 뭐야? 아니, 발 넣으니까 미지근한데? 아니, 손 넣었을 때는 엄청 따뜻했거든요. 근데 발 넣으니까 와 이러. 아, 이렇게 천년족탕 실패. 이제 한 20분 걸어온 것 같은데, 씨. 아까 거기가 아니고 더 깊이 들어왔어야 됐어. 여기. 괜히 거기서 혼자 실패 이지랄하고 있고, 씨. 여기인데 손을 넣어보니까 온도는 그냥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유누마 공원, 아, 호수? 오유누마 호수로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지? 이 길이 맞긴 맞는데 막아놨네. 아무래도 숙소 위치를 잘못 잡은 것 같습니다. 너무 추워요. 거리도 멀고 지금부터 한 20분 걸어가야 되는데, 아, 추워. 지금 이 친구는 연애 그거라는데, 연애 도깨비? 연도? 근데 지금 하루에 한 6번인가? 염라대왕이 뿔난다고 하더라고요. 하루에 6번, 하루에 7번.
わしが地獄の王。
어그로는 다 끌고 변신을 가장한 가면 바꿔치기. 아, 이제 속도 늘어가지고 네. 아, 잠깐 감기 무조건이다 진짜. 아, 감기 직방이다. 씨발 깜짝이야. 와, 씨. 와, 또 만났네. 와. 에? <laughs> 아니, 어쩌자고. 지나가도 될까? 지나가도 돼? 지금 앉아서 가는 중입니다. 안 무섭게 하려고. 진짜 한번 만져보면 안 돼? 와, 로드킬, 로드킬. 피해. 그래. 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숨어서 가면 모르겠지. 아, 이거 가고 있네. 오. 차 조심. 아유, 오늘 두 번이나 만나고 기분 좋네요. 아, 근데 너무 춥다 진짜. 운전하고 나왔습니다. 여기서 가만히 폰하고 있으니까 처음에 제가 들어올 때 시간을 물어봤거든요. 그 시간에 맞춰서 지금 이렇게 다 준비해 주셨는데 비주얼이 죽입니다. 이게 이런 게 가이세키인가? 가이세키? 엄청 화려하진 않지만 잘 먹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유자사케도 주셨어요. 메인 디시는 엄청 거대할 줄 알았는데 이게 답니다. 아. 진저 에일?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유튜브에서 이거 어떻게 하더라? 이경님이 한 거 봤는데.
세븐일레븐에서 사온 감자랑 이 방에 프리 드링크인 진저에일이랑 이게 술이 아니구나. 술인 줄 알았네 씨. 아, 내가 진저에일 술인 줄 알았어. 그런 의미에서 삿포로. 태어나서 제대로 된 볶음우동 처음 먹어봅니다. 폐양균?
이거
아니다.
아이가 아이가. 아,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야야야야야, 쏟을 뻔했어.
ファースト OK ですか？はーい。てる。
기대도 안 했는데 아침 간단하게 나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한상 차림으로 나왔습니다. 이건 뭐 두부 나베, 이건 밥인 것 같은데 뭐가 뭐지? 이게 왜 이렇게 만든 거지? 계란말이. 아, 빨리 먹고 온천 한번 하고. 와, 쌀밥이다, 쌀밥. 일본은 참마? 참마 이거 이 흰 거 이걸 좀 많이 먹더라고요. 맛있는지 모르겠는데 오늘도 숙소를 예약 안 해가지고 이게 뭐지? 맛대가리가 없는데. 자, 40분 뒤에 무료 셔틀을 이제 해놔가지고 빨리 온천하고 다음 도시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안에 들어가 보시면 엄청 작습니다. 근데 여기는 제가 해봤는데 저기 중간이 없습니다. 중간이 너무 뜨거워. 여긴 절대 못 있고 그나마 여기가 진짜 진짜 밑에는 뜨거운데 위에는 추운, 여기가 진짜 죽입니다.